5 4 3 2 1 네, 어떻게 보셨어요 아, 선생님 제가 사투리가 막심해보나 사투리로 고치자능심디 사투리 고쳐줘라 씨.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제가 막 사투리가 심해서 성형외과에서 사투리도 성형할 수 있냐고요. 아, 사투리 고치신대요? 아, 네, 네.

감자수가 참 맛있네요. 그리고 사투리를 왜곡하는 주변인들. 계속 보시죠. 저기요! 저기요! 홍타! 예? 네, 상아씨 음, 길좀 물어볼게요. 예, 네, 물어봤어. 사랑분식 어떻게 가요? 아, 사랑분식 맛이? 네. 아, 사랑분식이. 이쪽으로 굿짝 가다 보면, 예. 옆으로 꽉꽉 보민 커피숍 하나 있고 옆에 짱구분식 이상마씨 그거 이제 끼영 쭉 가장 보민 또전화고이상마씨 이제 거기서 영 돌아적 보민 이제 고바진데 사랑분식 이상마씨 네? 뭐라고요? 아 제주도 사투리를 못 알아들었구나. 개미님 제가 안경에도 사랑식 먹으래 감신디, 저랑 같이 가자마시 네, 같이 가요. 만약 이 관광객이 할머니나 할아버지께 길을 여쭤봤다면 어땠을까요? 사투리가 더 심해서 당황하진 않았을까요? 제주도 사투리, 그 언어도 이제 문화이자 관광입니다. 관광객들에게 어색한 표준어를 쓰는 것보단 정겹고 다정한 사투리로 맞이할 때입니다. 자, 이제 홍타와 함께 떠나는 UCC 시작해볼까요? 자, 뭐했나 고발 좀 조미하잖아. 너 진짜 이 동해물과 백도사이 말이거나 할토록 너... 전라도에는 아따 허블에게 경상도에는 네. 오빠야 응. 충청도에는. 아, 왜 그래요? 제주도, 에는들어보라로아 트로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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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로막아 트로블아, 트담이아아소로블나트게블아 제주 블아트로기아 트로블아, 트로블아, 트

쥬 멋쥬 멋쥬 음. 훈적없어게 무슨거림 보람친 지잘 모르쿠가 거기도 혹간만 생각해보면 영잘알아집니다게

어 zigglinger, a thorn in Sudan. A zigglinger, a thorn in Sudan. A w 인 o a 제주 마 제주 방안에. 제주의 다양한 전통문화 중에서도 가장 제주적인 문화입니다. 그리고 국내 어느 방언보다 희귀한 존재이자 가장 귀중한 학술 자료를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주인들이 조상들의 삶에서 묻어온 사투리들을 생활 속 깊숙이 간직하고 살아왔으며 현재까지도 이런 사투리 문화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제주도 사투리 자랑스럽게 쓰고 지켜 나갑시다.